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예계에는 뛰어난 연기력을 자랑하는 배우들이 수없이 많지만 그들 중에서도 단순히 연기만 잘하는 게 아니라 예술적인 재능까지 지닌 금손 배우들이 있다. 그들은 연기 외에도 미술, 음악, 문학 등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 그 능력을 뽐내며 방송과 연기를 넘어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는 중이다. 그 중에서도 방송 접어도 먹고 살 만한 금손 여배우 삼터키리라를 소개하려 한다. 이 여배우들은 단순히 배우로서의 경력을 넘어 화가로서도 충분히 주목받을 만한 능력을 지닌 인물들이다. 이들이 가진 특별한 미술적 감각과 예술적 기교는 단순히 좋다는 수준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미술계에서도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은 충격적일 정도로 대단하다. 첫 번째로 소개할 주인공은 바로 노윤서. 그녀는 그저 예쁜 얼굴에 연기 잘하는 여배우가 아니다. 그녀는 미술이라는 또 다른 세계에서 천재적인 금손을 가진 인물로 불리고 있다. 연기력으로만 주목을 받는 배우들 속에서 노윤서는 단연 돋보인다. 왜냐하면 그녀는 연기뿐만 아니라 미술에서도 유능한 예술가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다. 그녀의 미술 작품은 단순히 화려하고 눈에 띄는 색깔을 사용하는 것을 넘어 그 안에 깊은 감성과 독창적인 세계를 담아내고 있다. 특히 그녀의 유화 작품은 독특한 감각을 가지고 있어 사람들을 매료시키며 미술계에서도 이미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노윤서가 가진 미술적 능력은 그녀가 예술의 길을 걷기 시작한 배경에서부터 비롯된다고 할 수 있다. 서울 송파구 잠실동에서 태어난 그녀는 선화예술고등학교 미술과를 졸업한 후 이화여자대학교 조형예술대학 서양화 전공을 마친 후에도 미술에 대한 갈망을 놓지 않았다. 그녀는 배우로 데뷔하기 전부터 이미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대중과 소통했고, 그 과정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재능을 발휘하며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주었다. 이에 그녀의 미술 작품은 단순히 그림이 아닌 그녀의 내면을 그대로 드러내는 예술적 표현으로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다. 노윤서의 미술 작품을 살펴보면 그 작품들은 마치 그녀의 감정선과도 닮아있다는 느낌을 받는다. 그녀의 작품은 현실을 넘어서서 관객에게 새로운 감정을 불러일으킨다. 그녀의 색깔은 생동감 넘치며 그림 속에 담긴 감정은 매우 강렬하고 그 자체로 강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녀의 유화 작품은 특히 눈에 띄는데, 그 유화 속에서 드러나는 그녀만의 특별한 감정선과 감각은 다른 어떤 화가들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독창적이다. 노윤서는 대중의 관심을 끌만한 작품을 많이 선보였으며, 그 중에서도 대학 졸업 전시회에서 선보인 작품은 미술계에서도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그녀는 그 작품을 통해 미술계를 완전히 사로잡았다. 그녀의 작품은 그 자체로 한편의 예술적인 이야기처럼 느껴지며 보는 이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그녀의 유화 작품이 그저 좋다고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바로 그 그림이 단순히 미적인 가치에 그치지 않고 보는 이의 감정에 깊숙이 영향을 미친다는 점 때문이다. 그녀의 그림을 보고 나면 보는 사람은 마치 그 작품 속에 자신을 투영하며 작품이 던지는 감정적 메시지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 노윤서의 미술적 재능은 이제 단순히 연예계의 부가적인 취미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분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녀의 예술적 감각은 이제 더 이상 숨겨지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이제 그녀는 방송을 하면서도 미술과의 접점을 만들며 두 가지 길을 동시에 걸어가고 있다. 만약 그녀가 연기만 했다면 그저 또 다른 연예인에 불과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미술이라는 또 다른 예술적 세계를 열었고, 그 덕분에 그녀의 존재는 더욱 빛나게 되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여배우는 바로 손여진이다. 손여진은 연기뿐만 아니라 그녀만의 독특한 예술적 세계를 창조해낸 대표적인 배우이다. 손여진의 미술 작품은 대체로 몽환적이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낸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미술에 대한 관심이 깊었고, 그 관심을 실제 작품으로 표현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였다. 손여진의 작품은 마치 꿈속의 세계를 떠올리게 한다. 그녀의 작품 속 인물들은 현실에서 벗어나 다른 차원으로 여행을 떠나는 듯한 느낌을 준다. 특히 그녀의 초상화 작품은 단순한 초상화를 넘어서 그 인물의 내면까지 들여다볼 수 있는 심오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손여진은 미술의 세계에서도 큰 인정을 받았다. 그녀는 미술 전시회를 여는 등 그동안 그녀의 작품을 본 사람들은 그녀의 재능에 경탄을 금치 못했다. 손여진의 작품은 단순히 아름다움을 넘어서 그 작품을 통해 관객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다. 그녀의 그림은 말 그대로 예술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다. 손여진의 미술 세계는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다. 그녀의 작품은 보는 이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시각과 감각을 전달하며 그 독특한 세계로 사람들을 이끌어간다. 세 번째로 소개할 여배우는 바로 김민지이다. 김민지는 예술적인 감각뿐만 아니라 창의적인 발상으로 미술 작품을 창조하는 능력을 가진 배우이다. 그녀의 미술 작품은 사실적이면서도 꿈처럼 현실감을 잃지 않는 독특한 스타일을 자랑한다. 김민지는 자신만의 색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으며 그 결과 그녀만의 독특한 미술적 언어를 만들어냈다. 김민지의 작품은 항상 그 속에 깊은 의미를 담고 있으며 그 작품을 통해 관객들에게 많은 생각거리를 제공한다. 김민지의 작품 속에는 항상 사람이 등장한다. 그 사람들은 단순한 인물이 아니라 각자의 이야기를 가진 캐릭터로 그려진다. 민지의 미술 작품을 보는 사람들은 그 속에 담긴 이야기들을 하나씩 풀어가며 자신의 삶에 대한 생각을 되돌아보게 된다. 그녀의 작품 속에서는 현실과 상상을 넘나드는 독특한 분위기가 묻어나오며 그 자체로 사람들을 몰입하게 만든다. 김민지의 작품은 단순히 미술 작품에 그치지 않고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 세 명의 여배우들이 가진 미술적 재능은 그저 취미라고 할 수 없다. 그들은 단순히 예술을 즐기는 수준을 넘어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세계를 창조하며 그 세계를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있다. 방송을 접어도 이들은 미술이라는 예술의 세계에서 충분히 생계를 이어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진정한 금손들이다. 연기만 잘한다고 해서 배우라고 불리던 시대는 이제 끝났다. 이들은 연기와 미술을 동시에 하는 다재다능한 예술가들이다.
그들이 만든 작품들은 단순히 미술계에서 인정받는 것을 넘어서 대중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다. 연기와 미술을 넘나드는 이들의 진정한 금손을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지켜볼 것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 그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을 생각하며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비해 제가 드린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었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저는 이렇게 공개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도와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신 가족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단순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대한 제 마음은 언제나 저의 행동과 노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저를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오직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힘을 받아 더욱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